저는 하늘에서 보는 제주의 아름다운 모습과 인생에서 남기고 싶은 기억을 저만의 특별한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머리카락은 물감과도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머리카락으로 그림 만드는 오명식 작가입니다. 어느 날 저는 붓을 들었고 물감과 머리카락으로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들을 캔버스에 담아내고 있는데요. 제가 머리카락 한 올 한 올로 만들어내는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자르고 다듬어만 드릴게요. 저는 30년 가까이 헤어 디자이너로 고객들의 머리카락을 매만지며 살아오고 있는데요. 미용을 하면서도 예술적 호기심으로 인해 줄곧 헤어아트와 공예품을 만들며 늘 새로운 것을 마주하고 끊임없이 도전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머리카락으로 그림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머리카락은 저에게 물감이 되었습니다. 헤어커트를 하다 보니 갈색의 머리카락이 제주의 오름에 있는 억새를 많이 닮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머리카락을 갖고서 제주의 오름과 자연을 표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머리카락을 곱게 갈라서 제주의 자연을 표현했습니다. 머리카락을 이용하는 방법은 보통 한 두세 가지가 있습니다. 머리카락을 곱게 펼쳐서 목공용 풀을 이용해서 면을 만들어서 꽃잎을 만들기도 하고 ip사귀를 만드는 그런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곱게 갈아가지고 그 머리카락이 염색하고 코팅된 머리카락을 곱게 모래알처럼 갈아서 이렇게 뿌리면서 하는 방법이 있고, 머리카락을 곱게 갈아서 아크릴 물감을 섞는 기법을 제가 이제 시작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머리카락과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캔버스에 담아내는 과정은 새롭고 신기하며 즐거운 일입니다. 이렇게 즐기며 열심히 작품을 만들다 보니 좋은 결실도 볼 수 있었는데요. 제주 미술대전에서 선정작가상에 선정된 작품 금목종다리라는 작품입니다. 종다리에는 이렇게 팽나무같이 생긴 길이 있거든요. 그 길을 나무처럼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소중한 제주도의 길을 자개를 이용하여 그 소중함을 더 강조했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주의 자연은 금처럼 소중한 아름다운 자연이라는 자연을 표현한 작품 금목종다리입니다.
저는 캔버스도 직접 만들고 있는데요. 캔버스를 만드는 과정은 저에게는 작품을 시작하는 처음 단계로 정성을 다해 만들고 있습니다. 내 작품에 알맞은 캔버스를 만들고 그 캔버스를 보면서 과연 어떤 것을 담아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러면서 어린 시절에 대한 기억도 펼쳐보게 되고 돌아가신 부모님이 삶이 너무도 힘들고 가슴 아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외할아버지가 4.3에 돌아가셨습니다. 그전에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그런 얘기를 별로 안 했었거든요. 저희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4.3공원을 갔었던 기억들이 나거든요. 근데 그 당시는 왜 가는지에 대해서 자세한 궁금증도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야 그때 우리 아버지가 왜 4.3공원에 가서 위로하고 했던 것들이 이제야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후 4.3 당시 고향 가시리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희생당했는지 직접 알아보게 됐고 당시 처참하고 가슴 아픈 상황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냥 허투루 할 수 있는 작업이 아니고 진실된 마음과 그분들의 마음을 그림에 담아야 되지 않느냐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하나 조사하면서 취재하고 물어보고 그렇게 하면서 작품을 준비하였습니다. 제주 4.3에 대해 알면 알수록 내가 해야 할 일은 그림으로 잊힌 역사를 알리고 희생된 분들이 억울한 마음을 위로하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부터 본격적으로 4.3을 주제로 작업을 시작했는데요. 지난 2월 4.3과 그리움, 마음 깊은 곳에 그리움을 불러본다라는 주제로 두 번째 개인전을 열게 되었습니다. 4.3과 그리움은 4.3 당시 억울하게 돌아가시는 가시리 주민들 아니면 제주도 도민들을 위로하는 전시입니다. 그 당시 고생하셨던 우리 아버지들의 이야기고 그 당시 억울하게 돌아가신 그분들을 위로하는 작품들을 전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작품들은 가시리의 아픔을 표현하고 있지만 치유의 메시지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부모 가슴이라는 작품인데요. 얼핏 비어있는 백색의 캔버스 같죠. 이렇게 돌리면 빙그르로 돌아가며 검붉은 속내를 내비치는데요. 캔버스가 회전할 때 나는 소리는 부모의 울림일 수도 있고 쓰라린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캔버스를 직접 만들거든요. 어떻게 만들다 보면 캔버스를 자르고 끼우고 이렇게 해요. 그러다가 우연치 않게 그 캔버스 틀에 이물질이 들어가게 되었거든요. 근데 그 이물질이 이렇게 움직였는데 소리가 상당히 고요하고 좀 특이하고 이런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 소리를 이렇게 듣다 보니 어떻게 보면 우리 부모님들의 소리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저의 작품들이 어머니를 비롯해 4.3의 아픔을 간직한 희생자들에게 자그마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록되지 않는 역사는 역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4.3의 아픈 기억들도 기록되어 역사로 남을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들 살아왔던 힘들었던 고난 삶들을 기록하지 않으면 그 자료가 되지 않습니다. 4.3의 작품도 마찬가지로 기록해 두어야 후손들에게 널리 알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주 4.3은 여전히 살아있는 이야기이자 반드시 기억되어야 할 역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림을 통해 제주 4.3의 아픔을 위로하고 그 기억을 이어나가겠습니다.